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을 마련하는 중소벤처기업부 정책 담당자를 만나서 이천십팔 년 지원 정책 방향과 세부 지원 내용 등을 직접 들어보는 정책 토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소벤처기업부 이상훈 중소기업정책관으로부터 중기부 출범 이후 추진한 주요 정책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이 만들어지는 곳 중소벤처기업부. 우리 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의 희망이 활짝 꽃피우길 바라며 준비했습니다. 알아두면 힘이 되고 들어두면 길이 보이는 인터뷰 시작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정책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이상훈 중소기업 정책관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참 요즘 바쁘시죠?
네, 좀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홍종학 장관 취임 오 개월을 넘어서면서 그간의 행보가 굉장히 분주했습니다.
네.
만들어진 정책들도 참 많았고요.
네.
총괄적으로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예. 어, 그에 대한 답변을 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 문재인 정부가 이제 출범하고 나서 다섯 가지 이제 국정 목표라는 게 있는데, 우리 경제 분야 목표가 이제 더불어 잘 사는 경제를 구현하겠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이러한 약 목표를 이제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경제의 어떤 성장 패러다임을 이 그동안의 어떤 그 대기업 중심에서 중소기업 중심의 어떤 경제 구조를 좀 달성한다 하는 그런 국민적 공감대 하에서 일자리 소득주도 성장, 그리고 혁신 성장, 그리고 공정 경제라는 세 가지 이제 성장 전략을 제시한 바가 있고요.
예.
이 전략을 실천하기 위한 기구로서 이제 우리 중소벤처기업부가 이제 출범했다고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삼 대 성장 전략을 핵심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는 중소기업을 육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중소기업 육성을 통해서 이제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성장, 그리고 이제 근로자의 임금이 올라가는 성장, 그리고 공정한 분배가 이루어지는 성장, 어, 이걸 만드는 것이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작년 십일월 말에 이제 우리 대통령님 모시고 이제 신임 홍종학 장관님이 오셔서 이 출범식 행사에서 우리 중소기업 육성을 위해서 우리 중소기업들의 어떤 그 권익을 대변하기 위한 수호천사, 그리고 대변인 역할, 이런 것을 이제 좀 실천을 해야 되겠다고 이제 말씀을 하신 바가 있고요.
네. 네.
이러한 어떤 정책 기조하에서 저희가 지금 이 그간 추진한 정책을 한번 살펴보니까 오 개월에 걸쳐서 한 열여섯 건 정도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 예.
그래서 그중에 뭐 개월수로 나눠보면은 한 달에 평균 한 세 개 이상 정책을 꾸준히 이렇게 개혁 정책을 우리가 추진을 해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내용을 한번 살펴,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은 먼저 일자리 소득주도 성장을 위해 가지고 우리 중소기업 정책을 모두 이제 일자리 중심 정책으로 저희들이 개편한 바가 있습니다.
네.
어, 중소기업부 소관 예산 중에 한 오조 팔천억 원, 한 삼십칠 개 사업을 일자리 창출을 우선하는 그런 기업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정책을 개편을 했고요.
네.
또 지금 굉장히 이슈로 되고 있는 우리 최저임금 인상에 따라서 우리 소상공인이나 굉장히 영세한 기업들이 그 부담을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런 기업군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어, 카드 수수료를 인하한다든지 아니면 일자리 안정자금을 뭐 삼조 원 정도를 추가로 마련했다든지 하는 이런 칠십육 개 과제들을 저희들이 마련을 해서 세심하게 이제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고요.
그렇죠. 네.
최근에는 이제 청년 일자리 대책을 지난달에 저희들이 발표를 한 바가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일자리 소득주도 성장을 위한 그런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 혁신 성장 쪽에 포커싱을 해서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는 것이 그 대표적으로 우리 중소기업의 어떤 생산성 향상을 위한 스마트 공장을 또 이천이십 년까지 이만 개 정도 달성하겠다는 그런 전략을 저희들이 좀 가지고 있고요.
음. 네, 스마트 공장.
그리고 또 민간 중심으로 이제 이 창업 벤처 생태계를 조성을 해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전략도 저희들이 발표한 바 있고, 또 지난달에는 이제 우리 알앤디 분야에 있어서 우리 중소기업 알앤디 혁신 방안 이런 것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이제 공정한 경제 실현을 위해서 아마 우리 장관님 모시고 제일 호 대책으로 이제 우리 중소기업 기술 탈취 근절 대책 이것을 일단 만들어서 저희들이 발표를 한 바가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납품 단가를 또 현실화하기 위한 전략도 저희들이 발표를 했고, 또 대기업을 통해서 이제 협력 중소기업들의 어떤 그 최저임금 지원을 위한 그런 자금 출자 시에 저희가 정부가 이제 매칭해서 지원을 해주는 이런 상생협력 이런 사례들을 좀 확산시키기 위한 전략 이런 것도 저희들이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는 맞춤형 정책 추진을 위한 통계 개선 방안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